오늘의 책은
늑대 아저씨, 지금 몇 시예요?
책 읽어주는 릴리아의 동화 속 나라로 렛츠고 퐈리 타임!
동화 속 센치.
책들이 많네요. 로레는 오래된 시계 안에서 사다리를 보았어요. 사다리를 타고 책이 가득 꽂혀있는 방으로 올라갔지요. 로레는 책을 들고 큰 소리로 읽었어요.
늑대 아저씨, 지금 몇 시예요?
똑딱 똑딱. 로레는 할아버지의 시계 가게에서 놀고 있었어요. 그때 작은 쥐가 쪼르르 지나갔어요.
어? 쥐다.
로레는 쥐를 따라갔어요.
쥐가 어디로 갔지?
로레는 시계문을 힘껏 잡아당겼어요.
삐걱. 어? 시계 안에 사다리가 있네?
로레는 사다리를 타고 올라갔어요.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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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로레는 책이 가득 꽂혀 있는 방 안으로 들어갔어요. 로레는 조심조심 책을 한 권 뽑아 큰 소리로 읽었지요.
늑대 아저씨, 지금 몇 시예요?
7시다. 갑자기 어디선가 늑대가 대답했어요. 잠자리에서 일어날 시간이지. 로렌이 고개를 갸우뚱 갸우뚱.
어? 지금은 7시가 아니잖아요. 그리고 난 아까 일어났어요.
로렌은 다시 큰 소리로 물었어요.
늑대 아저씨, 지금 몇 시예요?
9시다. 유치원 갈 시간이지. 로렌은 다시 고개를 갸우뚱 갸우뚱.
에이, 지금은 9시가 아니에요. 난 벌써 유치원에 갔다 왔다고요.
로렌은 다시 물었어요.
늑대 아저씨, 지금 몇 시예요?
늑대가 씩 웃었어요. 냅킨을 두르고 포크와 나이프를 쓱쓱. 으르렁, 1시다. <laughs> 밥 먹을 시간이지. 로렌은 깜짝 놀라 책을 떨어뜨렸어요. 책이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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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어떻게 하지?
로렌은 사다리를 타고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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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아, 여기 아니야. 아니네.
책은 먼지투성이 바닥에 떨어져 있었어요. 로렌은 얼른 책을 집었어요. 냠냠, 쩝쩝, 맛있겠다. 늑대는 입맛을 다셨지요. 로렌은 방긋 웃으며 힘껏 책을 닫았어요. 탁! 펑! 늑대는 먼지와 함께 사라졌답니다.
아휴, 큰일 날 뻔했네.
로렌, 거기서 뭐하니?
휴, 할아버지다. 그냥 책 읽고 있었어요.
그랬구나. 그럼 점심 먹으러 갈까? 벌써 1시란다. <laughs>
어? 어?
밥 먹을 시간이지. <laughs> 무서워라. 늑대 아저씨 지금 몇 시예요? 오늘의 책은 너무너무 무서운 책이었었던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과 함께 오늘도 즐거운 동화책 나라로 떠나봤는데 다음 시간에는 더욱 즐거운 책으로 돌아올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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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